안녕하세요. 저는 여기 일루와유 달보르라는 공간 지하 1층 갤러리에서 전시 중인 최나리 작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제가 이날치의 왕팬인데요. 이곳 지하에서는 또 저의 전시가 열리고 있고, 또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여기 분들이 1층에서는 또 공연을 하신다고 해서 제가 너무 설레고 너무 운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제가 느낀 음악에서 느낀 이런 감정들을 여러분도 즐겁게 공연을 관람해 주시면 좋겠고요. 이날치 분들을 소개드리겠습니다. <laughs>
세상으로 징지는 놈이 간섭이 너 주서 오지마 한리 반대대사 성모 감청사 해운방 형사청 구수해도 현마모 조부장 독이 구별다 장에서 정날이라 우리 다문화종 그 이상하죠.